비현실적인 외모를 자랑하며 에이아이로까지 의심받던 일본의 아이돌이 있습니다. 후지사키 나기, 일약 아이돌로 부상하며 창창한 활동을 하나 했지만 돌연 한 방송에서 그녀는 충격적인 고백을 합니다. 아이를 두 명이나 둔 싱글맘임을 털어놓았는데요. 천상 아이돌 같은 그녀의 입에서 나온 놀라운 고백에 인터넷에서는 인기 만화 최애의 아이가 아니냐는 반응까지도 나왔습니다. 이 만화가 인기 아이돌이 비밀리에 산속에 들어가 출산을 하는 스토리로부터 시작하는 내용이기 때문인데 오늘은 후지사키 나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일본의 이인조 최종 미래소녀로 데뷔해 연예계 활동을 하던 후지사키 나기. 하지만 그녀가 순식간에 유명해진 것은 유닛 활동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데뷔 초 오히려 무명에 가까웠던 그녀가 화제가 되게 된 계기는 우연히 한 인터뷰 때문이었는데요. 시부야역을 걷던 중 한 티비 프로그램의 거리 인터뷰에 참여하면서부터였습니다. 충견 하츠코 백 주년 기념 소감을 말해달라란 간단한 질문에 귀여웠어요 란 더 간단한 대답으로 단 오 초간 방송에 나갔지만 이 짧은 순간의 임팩트는 어마어마했죠. 방송 직후 일본 인터넷에선 순간적으로 비친 아이가 너무 귀엽다, 지금 방송된 사람은 누구냐며 난리가 났고 방송이 나간 지 사흘 만에 그녀의 X의 팔로워 수는 팔만 명, 인스타그램의 팔로워 수는 육만 명을 기록하며 기존 팔로워의 열 배를 훌쩍 뛰어넘는 파급력을 보였습니다. 단연 그녀의 정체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폭발했고 기존에 이백 장밖에 팔리지 않던 최종 미래소녀 라이브 티켓은 후지사키를 보러 온 관객 덕분에 천이백 장이나 팔려나가며 매진을 기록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후지사키 나기는 웅장한 자연을 자랑하는 홋카이도의 한 지방에서 태어났습니다. 월등한 외모로 학급의 중심이 됐을 것 같지만 실상 그녀는 엄청나게 내성적인 성격이었기 때문에 학교에선 누구와도 대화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누군가와 말을 하려고 하면 목소리가 안 나왔고 출석 체크 때 대답할 수도 없을 정도의 내향적인 성격으로 점점 변했는데 이 때문에 학교 생활은 주로 보관실에서 보냈습니다. 그런 그녀의 인생을 뒤바꾼 것은 용기 내 등록한 댄스 학원. 초등학교 오 학년 때부터 춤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또래 아이들과 춤을 함께 추면서 비로소 자연스럽게 말하는 법을 터득하게 됩니다. 이 댄스 레슨이 아니었으면 연예 활동은커녕 히키코모리가 될 수도 있을 정도였는데 삼 년간 춤에 푹 빠지면서 그렇게 그녀의 인생의 꽃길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건가 했지만 또다시 시련이 찾아옵니다. 바로 의지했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게 된 것인데요. 공교롭게도 그녀의 어머니 역시 결혼하기 전까지 도쿄에서 탤런트 활동을 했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누구보다 자신과 비슷한 존재의 부재에 후지사키 나기는 방황의 길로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어머니와의 갑작스런 이별로 다시금 그녀는 동굴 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말도 안 하고 내성적으로 변하면서 중학생 때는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기도 했고 점차 학교에 빠지는 나날이 지속됩니다. 자신감은 바닥을 치며 스스로를 갉아먹었고 현실에 도피하며 결국엔 현지의 불량 그룹에 합류하게 되었죠. 이 불량 서클은 학교에 적응하지 못한 그녀의 유일한 안식처였다고 하는데 이곳에서 친구들과 있을 때만이 유일하게 구원받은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교를 밥 먹듯이 빠졌지만 가족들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고 그럼에도 일탈은 계속되었는데요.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방황하며 뭘 해먹고 살지 고민하던 후지사키 나기. 공허한 일상에 유일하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몰두할 수 있는 게 있었는데 바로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인생의 바이블이 나루토라고 할 정도로 애니와 함께 성장했는데 그러다 점점 성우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성우를 하기 위해 오디션 정보를 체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그녀의 눈에 띈 것이 연예인 타무라 아츠시가 프로듀스하는 아이돌의 오디션 정보였죠. 타무라 아츠시는 우리나라의 강호동 씨에 버금가는 일본의 유명 개그맨입니다. 타무라 아츠시가 프로듀스하는 그룹이라면 유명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막연하게 하기 시작했고 성우가 되기 전까지 연예계 공부를 하면 되겠다라는 심플한 생각에 오디션에 응모하게 됩니다. 결과는 합격. 그렇게 열일곱 살에 홋카이도에서 도쿄로 상경해 이름도 요상한 부코아레릉 파미르 이 멤버로 아이돌 활동을 하게 됩니다. 어디까지나 성우가 되기 위한 준비 과정으로 가벼운 마음으로 들어갔지만 매일매일 라이브 활동에 레슨 등이 몰아치며 바쁜 나날을 보내게 됐죠. 그 와중에 이천십팔 년 여고생 미스콘에도 참가해 관동 그랑프리를 차지하며 순조롭게 이력을 쌓았지만 성우의 꿈과는 멀어지며 후지사키 나기의 마음은 채워지지 않은 채 시간만 흘러갑니다. 지하 아이돌부터 지상 아이돌까지 이어지는 아이돌 전성시대에 그녀가 속한 그룹은 큰 히트를 치지 못하며 결국 해산하게 됐고 설상가상으로 사무소에서도 퇴소하며 그만두고 홋카이도로 돌아가고 싶다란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런 우울감 때문인지 미스 아이디라는 대회에서 상을 획득했을 때는 시상식 촬영에서 얼굴을 가리며 주위를 곤혹스럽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아이돌들이 그렇듯 그녀는 그 당시 비밀 연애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예상치 못한 사실을 알게 됐는데 뱃속에 생명이 자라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임신을 알았을 때는 망설임 없이 낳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의 존재를 알게 된 그녀는 미련 없이 무대를 뒤로 한 채 홋카이도로 돌아갑니다. 단란한 가족을 꿈꾸며 이천십구 년 딸을 출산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둘째 딸을 낳기도 했는데 그녀의 나이 고작 스무 살이었죠. 가족이 오손도손 사는 줄 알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사연은 당사자들만 알겠지만 삼 년간의 결혼 생활 후 이혼을 하며 싱글맘이 되게 되는데요. 빈 털터리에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막막해하던 후지사키 나기에게 손을 내민 건 같은 그룹의 멤버였던 오노 미도리였습니다. 활동 휴지부터 임신 출산까지 이 힘든 시기 둘은 모든 걸 공유하고 있었는데 미도리는 같이 활동을 하다 출산을 한다며 도망가버린 나기를 증오할 만도 했지만 오히려 나기의 포텐셜이 언젠간 터질 것이라고 믿으며 응원을 했고 이혼 후 갈 곳이 없는 나기와 두 아이에게 우리 집에 와서 살아 라며 방을 내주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다시 도쿄로 상경한 그녀는 싱글맘이란 사실을 숨긴 채 연예계에 복귀하게 된 것입니다. 나중에 이런 사실이 공개되자 대중은 나기의 인생사에서 인기 애니 최애의 아이를 연상했고 인터넷에선 실사판 최애의 아이가 아니냐는 이야기까지 나오게 된 것입니다.
잠시 줄거리에 대해 얘기하자면 반짝반짝 빛나는 눈, 마치 아이돌을 하기 위해 태어난 것과 같은 호시노 아이로부터 만화는 전개됩니다. 인기 정점을 찍는 그녀지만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는데 바로 그녀의 뱃속에 쌍둥이가 자라고 있는 것이었죠. 그렇게 인기 정점의 아이돌은 아무도 모르는 산속의 병원에서 비밀리에 쌍둥이를 낳습니다. 싱글맘으로 아이를 키우며 행복한 생활이 지속되나 했지만 어느 날 올해부터 그녀의 팬을 자처한 스토커가 찾아옵니다. 집으로까지 닥친 스토커는 어떻게 자신을 속이고 자식을 낳을 수 있냐며 비난을 하다 이렇게 일을 저질러 버리죠. 아이돌이면서 두 아이를 둔 싱글맘이란 후지사키 나기의 정체가 마치 이 애니의 호시노 아이와 같다며 이야기가 나온 것인데, 놀랍게도 최근에 후지사키 나기의 자택에 누군가가 불법으로 침입하는 사건이 발생하며 유사성이 플러스 일 추가됐죠. 정체 모를 누군가 그녀의 자택에 유리창을 깨고 무단으로 침입한 건데 침실 유리창이 깨져 방에는 파편이 날아든 상태일 정도로 처참했다고 합니다. 다행히 사건 발생 당시 그녀는 가족과 함께 외출 중으로 큰 피해는 없었지만 이미 지친 대로 지친 그녀에게 이 사건은 정신적으로 큰 부담을 줬고 이후 후지사키 나기는 일시적인 활동 제한을 발표합니다. 엑스를 통해 나기는 솔직히 이런 일이 현실로 일어나는 게 아직도 믿고 싶지 않다라며 코멘트를 남겼는데, 이에 인터넷에서는 리얼 최애의 아이를 노린 괴한의 범행인가, 스토커로 변한 사생팬일지도 모른다와 같은 리트윗이 폭증했습니다. 오 초간 찰나의 인터뷰로 에스엔에스상에서 유명해진 후지사키 나기, 비현실적인 비주얼은 대중을 사로잡았고 에이아이 비주얼이란 얘기까지 나오며 정점에 다다르던 그 순간 두 아이를 혼자 키우는 싱글맘임을 고백하는 그녀의 스토리는 진짜 애니보다 더 애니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현실 속 나기는 아침 일찍 일어나 두 아이의 밥을 챙겨주고 오전 아홉 시엔 보육원으로 향합니다. 아이를 보육원에 보낸 뒤에 곧장 향하는 곳은 촬영장. 쉴 새 없이 오후 여섯 시 삼십 분까지 촬영을 하고 퇴근 후엔 쉴 틈 없이 보육원으로 직행하는데요. 이런 하드한 스케줄 속에서도 후지사키 나기는 우리 애들은 정말 착해서 손이 안 가요. 밤에 우는 것도 적고요. 라고 말합니다. 전혀 힘들다는 생각은 하지 않는다곤 하지만 가끔 집에서 아이들과 함께 울어버리는 경우도 있다고 말하는 아이돌. 홋카이도를 떠날 때 엄마로서 아이들은 끝까지 지키기로 결심했기에 노력 중이라는 아이돌. 어쩌면 그녀가 더욱 주목을 받는 이유는 아름답고 비현실적인 것 같은 외모 속에 숨어있는 날 것의 그녀만의 스토리가 처절하게도 현실적이고 공감이 되기 때문이 아닐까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